삼 번입니다. 세타의 범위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고 사인 세타가 칠분의 루트 이십일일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나왔어요. 원래 이 문제는 삼각함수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푸는 게 정석이지만은 어, 빠른 풀이로 직각삼각형을 이용합니다. 자, 직각삼각형을 하나 먼저 그려주시고 여기에 각을 세타로 잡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삼각 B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자, 사인 세타의 삼각 B의 공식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빗변을 칠로 생각하고 높이를 루트 이십일로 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밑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루트 빗변의 길이의 제곱 사십구 빼기 높이의 길이의 제곱 이십일이 됩니다. 그럼 루트 이십팔이 돼서 얘는 이 루트 칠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탄젠트 세타를 삼각 B로 구하면은 밑변분의 높이가 돼서 이 루트 칠분의 루트 이십일로 쓰면 되는데 얘는 지금 삼각 함수잖아요. 자, 탄젠트 세타가 세타의 범위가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이사분면이고 탄젠트는 이사분면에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루트 칠은 루트 이십이랑 약분돼서 루트 삼으로 쓰고 따라서 최종 정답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따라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